자, 삼 대 영으로 가볍게 눌렀고요. 또 오늘 안수파티의 엄청난 활약을 봤죠. 비달이 엠오엠. 비달을 아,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처분을 할 건데 아, 점점 아까워지는데요. 잠깐만, 이러면 비싸게 아, 계속 가치가 내려간다. 나이 때문에 그렇겠죠? 자, 안수파티의 활약에 지금 다 기뻐하고 있죠. 아, 아 근데 안수파티 너무 많은 옐로카드를 받아가지고 아, 지금 <laughs> 급료 지급 정지를 받았어요. 하지만 그거를 받아들였다고 해요. 저거 행동강령 메시가 짠 겁니다. 안 받아들이면 큰일 나요. 시즌 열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알라베스와의 경기예요. 그리즈만에게 넘기면 다시 비달, 가운데로 고레츠카 때려. 아, 한 번 더 세메두. 오케이, 세메두. 자, 믿고 또 선발로 한번 해줬거든요. 저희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른쪽, 그렇지, 세메두. 자, 메시에게 바로 줘. 메시에게 바로 줘. 오, 수아레즈, 그렇지. 다시 메시의 프리킥. 피케 좋구요. 고레츠카 더용, 비달, 고레츠카, 고레츠카, 아, 비달, 고레츠카, 와, 고레츠카, 알바. 와, 고레츠카, 와, 삼, 세 번인가요? 여기서 계속 때리더니만 결국 넣네요. 아, 고레츠카의 영입은 너무나 성공적이었어요. 와, 저희 네 골을 폭발시켰고요. 와, 레온 고레츠카 일 득점 일 도움 평점 구 점 일공. 엄청납니다. 엠오엠이에요. 자, 십이월에는 이적 시장, 이제 겨울 이적 시장이 열려요. 어, 지금 여기니까 빌바오, 레반테, 그 다음에 챔피언스리그 포르투하고 소시에다드만 끝나고 나면은 바로 이적 시장이란 말이죠. 준비해야 돼요. 자, 좋은 소식이에요. 운영진이 이적 예산을 천이십억으로 올리기로 했다고 합니다. 자, 천십구억이 지금 생겼어요. 안수파티도 계속 발전하고 있고요. 와, 막 엄청나게 올라가요. 자, 시즌 열여섯 번째 경기 빌바오 원정입니다. 피케가, 아, 끊겼네. 야, 피케야, 안된다. 따라가라, 제발. 와, 피케가 못 따라가요. 자, 메시 단독, 단독이요, 단독, 단독, 단독. 그리즈만 볼 필요도 없어요. 자, 단독. 그렇지. 어, 아유, 어디다가 슛을. 아, 지금 메시 오른발이라 그래요. 약발이 약해요. 자, 마지막 기회인 것 같습니다. 와, 그대로 때려. 와, 메시가 또 팀을 구하나요? 항상 메시가 마지막에 팀을 구했었거든요. 뎀벨레가 강한 요구.
제발. 제발, 비달. 어떻게, 아, 비달 어떻게. 자, 피케 어떻게, 비달 어떻게. 피케 어떻게. 어떻게 할 건데 시간 끌지 말고 빨리 결정해. 그렇지. 메시 좋다. 그리즈만 그렇지. 역시 마지막에 메시가 해줍니다. 아, 메시가 그거를 떨궈줘가지고 그리즈만이 골이 넣었어요. 와, 저 연승 기록이 지금 일 분을 남기고 끝날 뻔했어요. 아, 잠깐 넘어졌어요. 움티티 넘어졌어요. 자, 페널티킥이죠. 자, 종료 지금 일 분 정도를 남기고 추가 시간에 우리가 두 골을 넣었어요. 구십일 분, 구십오 분 추가 시간에 넣었죠. 그렇죠? 가벼워요, 가벼워요. 자, 지금 우리 골이 앙투안 그리즈만이 추가 시간 삼 분에 터졌고요. 리오넬 메시의 페널티킥은 추가 시간 육 분에 터졌어요. 와. 자, 시즌 열일곱 번째 레반테와의 경기입니다. 오케이, 고레츠카. 와, 고레츠카가 역시 수아레즈가 떨궈졌고요. 그걸 또 그리즈만이 일곱 번째 골. 자, 메시 마지막 프리킥. 오, 맞고 들어갔어요. 자, 이게 노린 건가요? 강하게 때렸는데 그냥 움티티 등에 맞고 들어간 것 같아요. 레반테를 이렇게 이 대 영으로 꺾었습니다. 자, 움티티가 우연히 그 메시의 프리킥을 한 대 맞고 그게 득점이 되면서 엠오엠이 된 것 같죠? 그리고 저희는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입니다. 포르투는 꽤 강팀이긴 하지만 우리가 져도 돼요. 우리는 벤치 멤버로 나가요. 오, 한 방에! 야, 와. 키퍼를 또 안 바꿨네. 그리고 지금 우리 안수파티가 그 경고 누적으로 못 나왔어요. 아, 여기서 연승이 끊기겠는데요. 와. 와, 이걸 세 골을 먹힌다고 전반전에? 야, 그래도 페널티가 하나 나오냐, 나, 나왔네요. 페널티 하나. 와, 다행이다. 그리즈만, 야, 그거 막히면 어떡해. 야, 이게 안 되는 경기는 이렇게 안 되네요. 삼 대 영으로 지고 있으니까 페널티킥도 안 들어가. 어, 마레가한테 또, 와, 네 골을 먹혀. 우리 팀원들 뭐 하나요? 어. 다행히 뭐 져도 되는 경기긴 한데, 어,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부스케츠가 비달? 자, 뎀벨레. 오케이, 와. 야, 뎀벨레 고맙다. 사 대 영은 아니었다. 와.
어, 저도 되는 경기긴 했는데 마레가한테 세 골을 먹혔어요. 전부 후보로 나가니까 게임이 안 되네요. 와. 이제 전반기 마지막 경기죠. 그래도 여기 라리가에서 진 게 아니라서 다행이에요. 자, 전반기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는 열일곱 경기 십육 승 일 무, 리오넬 메시 열네 골로 일 등입니다. 전반기 마지막 경기 레알 소시에다드와 경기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고레츠카 고레츠카 좋아요. 컷 좋아요. 뎀벨레 질주 질주 질주. 아, 진짜 뎀벨레가 빠르긴 진짜 빨라요. 와, 또 한 번에 넘어갔다. 오케이, 극단적으로 공격하세요. 그리즈만 달리고요. 자, 고레츠카 왼쪽 알바 메시. 어, 페널티킥. 자, 그리즈만 넘어졌어요. 밀었어요. 자, 지난 경기에서는 그리즈만이 바보같이 못 넣었는데, 아, 메시는 다를 겁니다. 페널티킥을 전담 연습하고 있거든요. 아, 야! 와, 아니 게임이 안 풀리니까 이렇게 되네. 야, 이걸 비긴다고? 우리가 막판에 경기력이 엉망진창이네요. 아. 지금 두 경기 연속 졸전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이적 시장이 시작이 됩니다. 이 주 후에 삼 주 정도 후에 시작이 되죠. 그래서 제가 지금 쭉 살펴봤을 때 우리 미드필더 라인에 아, 물론 이제 레온 고레츠카, 프랭키 더용 훌륭하게 성장할 거지만 당장에 big name이 없다. 그래서 저는 여기 미드필더에 여기 메짤라 자리에 최고의 미드필더 한 명을 데리고 올 생각입니다. 제가 선택한 녀석은요, 티아고 알칸타라입니다. 자, 티아고 알칸타라를 선택한 이유, 일단 우리 구단 비전이 세계적으로 명성이 높은 선수를 영입하는 게 우리 구단의 비전이에요. 명성이 세계 최고죠. 게다가 지금 티아고 알칸타라가 실제 축구에서 팀을 옮기죠. 지금 여러 팀들하고 링크가 나고 있기 때문에 어, 영입하는데 꽤 괜찮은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아, 우리 에프씨 바르셀로나 유소년 출신입니다. 우리 대부분의 선수들이 에프씨 바르셀로나 유스에서 나왔고요. 뭐 지금 우리 안수파티를 포함해서 뭐 리오넬 메시, 뭐 부스케츠, 제라드 피케 뭐 다 거기서 나온 겁니다. 지금도 엄청 많아요. 그리고 또 결정적인 게 제가 계약 상태를 쭉 보니까 buyout이 걸려 있어요. buyout이 천이백오십이 걸려 있기 때문에 천억부터 협상을 하더라도 얘네가 아무리 비싸게 불러도 제가 천이백오십만 주면 그냥 끝나요. 무조건 보내야 돼요. 제가 선수하고 그 협의만 맺으면요. 그런데 이제 주급이 이 점 칠오억이란 말이죠. 최소한 한 삼, 사억은 줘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급을 확보해야 되고 뭐 재정은 충분히 천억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가 장점이라면은 아주 결정적인 단점이 있어요. 이 티아고 알칸타라는 양날의 검이죠.
부상 매우 높습니다. 부상당할 확률이 매우 높아요. 무릎 인대 파열이 반복된다. 그래서 완전히 양날의 검이에요. 얘가 만약에 부상을 안 당하고 쭉 간다? 그러면 우리 팀을 세계 최정상의 그런 팀으로 만들 거고요. 만약에 얘가 오자마자 삼 개월 부상으로 그냥 막 뻗어버린다? 그러면 우리 천이백오십억은 그냥 하늘로 날아가는 겁니다. 아, 뭐 그런 상태인데 일단은 스카우트 보고서를 보내볼게요. 그리고 티아고 알칸타라를 데리고 오기 위해서 약 삼백억 정도와 삼억 정도의 주급을 확보해야 돼요. 일단은 비달은 방출 대상이라 뭐 잘 해줬지만 비달을 판매하고요. 비달을 판매하면은 주급 이 점 오억을 확보하고요. 일단은 비달을 내놓습니다. 아, 역시나 주급이 높아서 적당한 구단을 찾기 쉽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한 명 정도를 더 팔아야 되는데 조금만 더 확보하면 되거든요. 메시가 지금 십팔억을 받는 거 이 문제만 아니면은 좀 여유로울 텐데 혼자 십팔억을 받아가지고 네투 키퍼를 처분할까 해요. 왜냐면 이 네투 키퍼가 나올 일이 거의 없거든요. 골키퍼는 거의 부상을 안 당해서 백업 키퍼는 우리 또 여기 바르셀로나 B팀과 십구 팀에서 올려놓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네투 키퍼를 처분합니다. 그리고 우리 챔피언스리그 일 차 토너먼트 대진표가 나왔어요. 추첨 결과 보기. 아, 리옹! 와! 괜찮아요? 자, 맨시티. 아, 우리는 근데 시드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자, 티아고 알칸타라의 스카우팅 보고서가 드디어 왔네요. 일주일 만에 왔어요. 와, 꽉 찼죠? 구단의 영입 방침, 유명한 선수를 영입하라는 그 방침과 일치하고요. 어, homegrown. 거기다가 구단의 마케팅 수익을 연간 오십억을 추가로, 와, 이적료 천팔십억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뭐 협상을 길게 할 필요는 없어요. 천이백오십억 buyout이 있기 때문에 제의를 거절했다. 안 내보내준다는 거죠. buyout 갑니다. 자, 천이백오십억 하면은 buyout 이거 되죠. 이제 구단에서는 못 막아요. 자, 끝났죠? 삼 점 오억을 마무리합시다. 오케이. 와, 큰일 날 뻔했다. 깨질 뻔했다. 아까 미란다도 이러다 깨졌죠? 와, 삼 점 오억이면은 부족한데 우리. 지금 네투 빠지고 투란과 비달의 급료가 들어오면은 맞출 수는 있어요. 오, 비달. 오, 계약 합의. 오, 와, 비달 너무 고맙다. 와, 비달 맨시티를 가고 싶어 했는데 사백억으로 제가 올려가지고 저 메뉴에 다시 해가지고 이거 됐죠. 와, 너무 고맙다. 이제 네투만 가주면은 완벽한데. 그리고 우리 B팀에서 또 트린캉이 올라갑니다. 트린캉도 굉장히 좋은데 우리가 키울 애들이 많아가지고 안 불렀던 거죠. 하지만, 아, 제가 해보니까 지금 이거 벤치 멤버가 많이 필요해요.
자, 티아고 알칸타라 계약 확정, 선수단 등록해주고요. 그리고 번호를 알칸타라 육 번 줍니다. 자, 티아고 알칸타라가 계약하면서 유니폼 판매 수익이 크게 올라간다. 현재는 리오넬 메시가 최다하지만 알칸타라 역시 높을 것이다. 그리고 네투가 너무 고맙게도 계약에 합의를 해줬어요. 지금 이적료도 생각보다 많이 벌어가지고 이게 주급이 좀 딸리면은 이거 조정도 해도 돼요. 자, 알칸타라가 오고 첫 게임입니다. 지금 세비야와의 경기인데요. 일단 알칸타라가 방금 왔기 때문에 일단은 위로 올라가기만 하고요. 이렇게 시작을 하고 후반전에 멋지게 여기도 그리즈만이 일단 선발이니까 나갈까요? 자, 나갑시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로베르토. 그렇지. 오케이. 메시. 그렇지, 메시. 야, 후반기 시작하자마자 메시가 어, 고레츠카 뒤틀려 부상. 안돼, 안돼, 안돼. 하다 보면 나아지면 안돼. 어이, 하다, 하다 보면 나아지는 거 안 돼요. 고레츠카 부상 진짜 관리 잘해줘야 돼요. 세메도 나갑시다. 무릎이 뒤틀리다니 그게 하다 보면 나아지는 거야? 어? 조르디 알바는 또, 아, 왜 이렇게 많이 다쳐? 방금 시작했는데. 아, 와기에가 왼쪽, 아, 지금 미란다를 안 데리고 왔네. 아, 메시 끝까지 따라간 거 좋았고요. 앞에 수아레즈. 오케이. 와, 단독 돌파. 메시 프리킥. 아, 좋아요, 피케. 자, 이렇게 되면 여유있게 알칸타라 나갑니다. 라키티치 대신에 넣어주고요. 일부러 후반전에 박수 받으면서 나가게 한 거죠. 자, 수아레즈, 와기에, 아, 세메두. 와기에가 잡으면은, 자, 알칸타라 쪽에, 알칸타라 쪽에, 아, 알칸타라 공 한 번만 잡게 해라 좀. 아, 알칸타라 공 한 번도 못 잡았네요. 어쨌든 이 대 영. 아, 육 일 부상이네요, 고레츠카. 자, 메시는 다시 한번 엠오엠. 알바도 육 일 부상. 어, 잠깐만. 지금 저희가 슈퍼컵인데 레알과 하고 다음 주에 또 레알이에요. 잠깐, 대회 중에서 슈퍼컵은 우리가 운영진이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네요. 티아고 알칸타라를 영입한 것 기자회견 갑니다. 아, 적극적으로 티아고 알칸타라가 와서 좋습니다. 건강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요. 우리가 조심스럽게 관리할게요. 더 이상 계약은 없을 거예요. 티아고 알칸타라는 즉시 전력이에요. 좋아요. 기자회견 잘 마쳤고요. 스페인컵인데, 자, 약간 불안한 멤버지만 갑니다. 슈퍼컵이라 뭐 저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레알과 경기이기 때문에 이기는 게 좋죠. 야, 세메도 뭐해?
아, 우리 부상이 많아가지고. 어, 미란다 뚫렸어요. 오케이. 수아레즈. 메시. 오케이, 메시. 오케이, 메시 단독. 와, 클래스가 다르네요. 이거 혼자 힘으로 해결한다고? 이 바르셀로나는 전술이고 뭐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메시한테 맡기면 됩니다. 와, 그걸 넘어질 듯 넘어질 듯 다 뚫고 들어가가지고. 근데 메시가 실제 경기를 봐도 진짜 안 넘어져요. 웬만해서는 버티고 들어가고. 자, 우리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왼쪽은 가지 맙시다. 왜냐면 왼쪽에 미란다가 불안해요. 아이고, 모드리치. 오, 베일! 와. 자, 후방으로 볼을 돌리면서, 야, 뺏기면 안 돼요. 부스케츠. 피케. 세메두. 근데 알칸타라 도대체 언제 공을 잡아요? 아, 드디어 공 잡았습니다. 오, 패스 좋아요. 시야 보수. 오, 세메두. 알칸타라 도움. 와, 공을 잡자마자, 잡는 거 처음 봤거든요. 보자마자 바로 도움을 기록해요. 오, 저 세메두 부딪혔어요. 아, 우리 부상 진짜 너무 많다. 와. 와기에 나오길 잘했네. 아니, 양쪽 풀백이 다 다쳐가지고. 와, 이걸 이겼다. 그리고 지금 이건 슈퍼컵이었고 우리 저거 엘클라시코가 다시 나옵니다. 근데 세메두 어, 이, 이, 삼 주 부상. 와, 이거 너무 크다. 엠오엠인데 부상을 당했어요, 막판에.